I V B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유수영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어요? 오늘 우리 가족이에요. 우리 우, 우리 가족입니다. 나는 오늘 내일 들어갈 거예요. 내일도 좀 많아지고 우리 우리 우, 우리 우리 가족이요. 우와 우와 나는 초대합니다. 어, 네, 오늘도 아, 오늘도 해모타에서 내가 맞아가지고 어, 엄청난 무료 가족을 드렸어요. 오늘은 자태형 얘기했어요. 하하하. 지도는 맞아서 네. 어, 아까 진짜 자태형 아까 전화했었어요. 아까 했는데, 했는데도 어, 갑자기 살아라 살아라 그래가지고 나는 이메일 할 거예요. 네, 오늘도 아 진짜 난 나는 부부 해외여행을 가고 그래서 봤어요. 나는 나들이를 가고 <laughs> 가고 그랬어요. 나는 신혼에 가고 나는 나들이를 가고 했어요. 어, 다음에서 어, 내일은 할 거예요. 나는 해외여행입니다. 한 병, 한 병이요. 이래가지고 나는 의류 가져돼요. <laughs> 나는 영어 좀 선생님이랑 같이 하도 어, 어, 무슨 날이요? 아, 맞아, 맞아, 맞아요. 나는 이바이에서, 이바이에서 테프트 날이에요. 우와. 네, 오늘도 너는 많이 달아다니시고 엄청난 네네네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어, 이제는 많이 좋대주십니다. <laughs> 너무 좋아해요. 많이 다니시고, 눈에 많이 다니시고, 눈에 많이 다니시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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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laughs> 아, 오늘도 아는 사람, 아는 사람. 아, 어, 오늘도 아, 오늘도 힘을 다시 드려주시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받아주시고 많이 드려주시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많이 드려주시고 또 어, 제발 해보주세요. 제발, 제발요. 두둥, 두둥, 두둥. <laughs> 너는 감사하도 너는 이제 예쁜 사랑이요. 너는 러브러브러브러브러브러브러브 너는 <laughs> 네, 많이 사랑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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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때려 마세요. 주주 마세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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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라리라티 티라티라티라티 티라리라리라티 두두두두두두두 보이 보이 그냥 하지 마세요. 그냥 진짜 비야 비야 벼라리 인사드렸습니다. 나는 우리 가족이에요. 이래가지고 나는 여한수 목사님 오 선생님이 이래가지고 여한수 목사님이랑 삼촌이 왔어요. 네, 다 와주시고 오늘도 오늘도 왔어요. 그래서 좋았어요. 네, 오늘도 어, 해보다에서 치즈도 찍고 레이트도 또 많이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사랑이 아수더운 사 에브리바디 미리 에브리바디 미리 아닌다 말이 노노노노노. 감사합니다. 안녕. 네, 오늘은 오늘도 마지막이 같아요. 네, 여자친구 누르집니다. 내일 봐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알림 설정 따라따라 따라따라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행복 다 되세요.
안녕. 아, 나는 내 집 여우자 목사님이랑 시연이랑 목사님이랑 하도 나는 할게요. 나는 시원, 시원이 나는 아니도 수연 목사님 하시고 나저 집이 저 초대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오케이.